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그 가슴 아픈 위탁품 가지고 여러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참 갈등이 많아요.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서 가슴이 너무 아파요. 그렇지만 어떻게 도와드리는 방법이 없고 저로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으니까 그 부분이 또 마음과는 달리 도와드릴 수 없는 게 너무 안타깝고 그러네요. 자, 가봅니다. 1번은 서반 같습니다. 서반. 요 기부 쪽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게 성장반이 아니고요. 서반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이분이 그러셨어요. 진란에 그 직거래장터에 올렸는데 올릴 상품이 마땅한 게 없으셨나 봐요. 근데 제가 보기엔 서반 같은 것도 더러 이거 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서반 같은 거 올리셔요. 그러니까 하시는 말씀이 서반에서 좋은 꽃 핀다요? 그러면서 안 올리시더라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서반이라고 다 꽃 피는 거 아니고 좋은 꽃이 피는 거면 많이 받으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꽃 기대가 크게 되지 않는다면 저렴하게 하시면 되잖아요. 그거 가지고 만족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게 고집하시지 마시고 한번 해보셔야 하니까 결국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키우시던 서반이다. 아직도 남아있다. 꽃을 못 보셨다. 꽃 기대가 꽤 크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제 너무 기력이 없으시니까 참 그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위로 이걸 자르는데 이렇게 떨면서 못 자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보고서 저거 난 다 치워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요번에 이렇게 하고서 다음에 가서 좀 더 처분해 드릴 수 있으면 다 처분해 드리는 게 잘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복륜 좀 꽤 남았고, 죽음 소심인가 했는데 그건 꽃을 봐야 얘기가 될 것 같고, 하여간 몇 개 더 있는데 일단은 이걸로 어떻게 좀 잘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완판을 하고 또 속히 찾아뵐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많이 흘렀는데요. 1번은 서반입니다. 1번 서반 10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건 분주한 게 아니고요. 같이 합식돼 있더라고요. 같이 합식돼 있었으면 같은 거라고 봐야 될 겁니다. 조금 자기 틀려서 그런지. 근데 요것도 신화 쪽에 보면은 저런 서반이 보여요. 같은 거로 보여지네요. 합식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도 뿌리가 아주 몹쓸 줄 알았더니 그런대로 괜찮네요. 요 서반은 촉수도 그렇고 뒷대 감안해서 15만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3번은 환엽이요. 환엽 신화 잘 달려 있습니다. 잎도 아주 육질이고, 어이, 번호표 떨어졌다. 요 환엽이요. 꽃기대죠 뭐. 요 환엽 10만원 갈게요. 그리고 이제 4번은 다시 서반입니다. 은은한 서반. 이런 게 오히려 그 화려한, 전체적으로 화려한 그런 거보다 꽃기대가 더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정말 모르는 거고요. 이건 어쩌면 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기대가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그런다고 그렇게 따라 생각하지 마시고요. 냉정하게 한번 보셔요. 그리고 이런 서반에서 피더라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거에는 안 피어. 이제 그런 서반도 이제 다 피는 거 아니고 안 피는 게 더 많겠죠. 요 서반도 10만원 가겠습니다. 10만원이면 싼 거죠. 화려함에 비해서는 아닌 것 같지만 꽃기대는 훨씬 더 크니까 잎도 이엽성이고요. 빳빳하고요. 10만원이면 좀 더 받아들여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10만원 갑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환엽인데요. 처음에 그 3번 환엽하고 같은 거 하고 꼼꼼히 봤는데요. 틀려요. 같은 듯 달라요. 같은 듯 다르고, 요게 이제 전진 쪽에 이렇게 늘어났으니까 키는 좀 더 크는 것 같아요. 요렇게 요 전진 쪽 떼어내고 요렇게 하면은 더 받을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하겠습니다. 조금 더 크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보면 좋잖아요. 요 환엽은 15만원 갈게요. 그리고 뒤쪽은 전체가 다 두화변입니다. 두화변인데, 진짜 묘한 기분이에요. 저거 대물아뇨, 대물아뇨. 이거 분주를 해야 맞나, 안 해야 맞나, 꽤 오래 고민했거든요. 고심했거든요. 근데 밑동친 부분도 있고 또 통째라면 너무 비쌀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 한데 요거 이제 원래 냉정하게 보니까 화분 두 개가 같은 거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했던 거 이런 거에서 꽃을 못 봤다. 이해 가시나요? 저는 이해 갑니다. 그분이 팥으로 매질을 쓴다 저는 믿어요. 그분은 틀림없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하나는 뒤쪽은 뿌리가 좀 나쁘고 그래서 그거는 제가 잘 길러봤는데 그게 이제 꽃볼 세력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한번 제가 길러보고 그분과의 정리를 생각해서 한번 길러보고 싶어서 빼놨고요. 가봅니다. 이것도 뒤쪽 같은데 아주 아주 최고 뒤쪽은 아니고요. 고저기 쪽 같은데 이게 모르겠어요. 이 끝부분이 이게 뿌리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지 세력이 좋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건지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애매한데, 6번 두화변은 10만원 갑니다. 10만원이요.
그리고 7번은 세 촉이거든요. 잘린 촉이 있고 해도 세 촉이니까 좀 더 해서 이건 세 촉이니까 15만원 해야 되는데 잘린 게 많으니까 13만원 갈게요. 13만원. 그리고 8번은 두 촉인데 이건 완전 전부 성촉이, 정촉이죠. 키가 한 17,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이건 거의 두화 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의외로 뿌리들도 다 괜찮더라고요. 많고요. 8번 두화변 15만원 갈게요. 15만원. 그리고 이제 9번도 8번하고 비슷한데 조금 더 좋아 보이죠? 좋아 보이죠? 훨씬 더 잘 오갔네요. 훨씬 더 잘 오갔어요. 이거는 꽃을 못 봐서 미지수이긴 한데, 앞에 거보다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17만원 갈게요. 그리고 10번. 10번하고 9번하고 어떤 게 더 좋아요? 10번이 좀 더 좋아 보이죠? 저 신화 달린 거 보세요. 요거는 기념으로 20만원 가겠습니다. 안되겠다. 9번이 17만원이니까 이건 18만원 갈게요. 18만원. 18만원. 여러분들의 도우심으로 그분이 좀 더 빨리 좀 더 건강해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도우심으로 좀 더 힘을 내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 건강이 제일입니다. 건강하시고 그러면서 젤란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